이 간은 어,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이 천여 가지 효소를 만들어내고 있어요. 예. 그래서 이 효소가 천여 가지 이상 만들어내야지만이 어, 우리 건강이 구십 퍼센트가 좋아진다 이렇게 되는데, 사십이 넘어지면 그만큼 간이 망가지기 때문에 천여 가지 이상이 아니라 천 가지도 못 만들어내요. 예, 십 퍼센트도 못 만들어낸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그런데 자, 간으로 볼 때 그렇지만은 또 장으로 가서 제이의 이 뇌가 이게 장입니다. 이 장이 건강하면 장수한다 그러잖아요. 근데 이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은 어, 변비나 설사가 있는데, 특히 이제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오만 가지 질병을 다 만들어내요. 어떻게 만들어내느냐면은 병원균, 부패균, 암, 또한 구취, 이하수증, 또 동맥경화, 당뇨, 신장, 정력감퇴, 뭐 이런 모든 질병들이 다 오게 돼 있어요. 예. 그래서 어, 간이 건강하면 여러분들 장수하신다라는 그런 표현으로, 이 제품은 어, 간과 장이 건강해지면은 건강해, 건강하게 사실 수 있다 이 말씀이에요. 주요 성분으로는 간에 좋은 그 엉겅퀴나 어, 또한 헛개나무나 또한 장에 좋은 그 올리고당이라든가 또한 이런 그 장에 좋은 차전자피 이런 성분들이 있는데, 미생물 배양을 해서 만들었어요. 미생물 배양을 해서 만들어진 이 상품이기 때문에 어, 이 미생물이 저희들의 기술이에요. 이 미생물은 팔팔 끓여도 안 죽고 얼려도 죽지 않는 그런 미생물입니다. 이 미생물은 우리 장까지 도달해서 이 우리 간과 장을 책임져 줄 정도로, 그 정도로 어, 이 미생물이 배양이 저희의 그 기술입니다. 그래서 이, 음, 울트라 리바는 어, 십이 년 동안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요. 생산을 하고 있어요. 예, 어떤 브랜드를 하나를 생산을 해, 한다 그러면은 한 번씩 그 브랜드를 만들어내고 나서 소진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를 만들어내질 못해요. 예. 그런데 저희들은 어, 십이 년 동안 가격도 한 번도 올리지도 않고 인상하지도 않았고, 또 제품의 기능은 계속 이렇게 올라가지만, 어, 저희들이 어, 가격을 인상을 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 구십육 호에 이십사만 원 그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 간장 기능 개선제 울트라 리바를 계속 드신 분들은 한 번 드시고 나면 자동으로 재구매를 하십니다. 왜? 간과 장이 건강해지는 게 보여지고 느껴지고 본인들이 깨달아지기 때문에, 예, 간장 기능 개선제 울트라 리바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